안녕하세요. 인터뷰 릴레이 칭찬. 오늘 칭찬 주인공은 국민의힘 지성호 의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동료 의원분께서 칭찬을 하셔서 저희가 메시지를 전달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자, 어떤 메시지인지 영상으로 보고 오겠습니다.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지성호 의원님, 전용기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칭찬 릴레이의 지성호 의원님을 칭찬하려고 합니다. 탈북민으로서 정말 탈북자들의 인권을 위해서 세계를 누비고 다녔던 부분들, 그리고 그분들을 위해서 헌신하셨던 모습들, 국회에 들어와서도 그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실제 자유와 인권을 챙기기 위해서 의원님께서 보여주셨던 모습들이 저는 너무나도 아름답고 존경스럽게 보였기 때문에 이런 칭찬 릴레이에 했는데요. 오늘 방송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지성호의 역할과 지성호의 활동들에 더 관심을 가져주십사 하는 말씀에서 이렇게 칭찬드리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용기 의원님, 저 칭찬 릴레이에 이렇게 선정해 주셔가지고 너무 이제 감사드립니다. 또 무엇보다 정말 이제 축하드리는 것은 결혼, 네, 너무 이제 축하드리고, 저희가 캄보디아에서 또 나눴던 그 이야기들이 대한민국 발전하고 또 뭐 경제는 이제 기본이고, 그 미래로 달려가는 일에 이제 함께 하는 이제 또 든든한 이제 버팀목이 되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인터뷰 릴레이 칭찬 제21대 국회의원 국민의힘 지성호 전용기 의원이 탈북민 권익보호 등 국가 자유와 인권 수호에 앞장서는 지성호 의원을 칭찬합니다. 칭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성호 의원님을 간략하게 소개를 하자면 탈북민 출신이자 북한 인권 전문가로 활동을 하시다가 이 정치권에서 청년 인재로 정치권에 영입이 되셨습니다. 구체적인 계기와 또 어떤 마음으로 또 이렇게 국회에 들어오셨는지 정치를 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저는 이제 인권 활동가로 국내외를 이제 누비면서 많은 역할들을 했습니다.
네.
그것이 북한 주민들의 인권이 되기도 했고요.
네.
또 때로는 우리 한반도의 통일을 위해서 전 세계 많은 분들에게 알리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충분히 기쁘고 행복한 일이었고요. 또 정말 그 사명감도 가지고 이제 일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정치에 이제 입문하게 된 것은 대한민국의 자유를 찾아서 넘어온 탈북민들의 아사 사건이라든가 이런 기사를 접하면서 이 시점에 내가 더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했을 때 이분들의 그 삶이 더 나아지도록 제도적으로 좀 만들고 또 권익을 지켜주는 이런 사람이 돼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던 그 찰나에 또 당에서 인재 영입 제안이 왔습니다.
아이고, 네, 네, 네.
그래서 좀 고민을 했고 또 영입 인재 1호로 이제 함께하게 됐습니다.
네. 실제로는 또 생각하는 것과 다를 수 있잖아요. 국회 이제 21대 국회의원으로서 활동을 하시면서 어떠셨는지, 정말 생각하는 것과 같았는지 어려움은 없으셨습니까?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의정 활동을 하는 것이 재밌고요. 또 그 방향성을 이제 제가 가지고 갔던 그것이 이제 지속되기 때문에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때로는 당리 당약 때문에 제가 낸 법안들이 뭐 통과에 못 미치고 이런 부분을 볼 때는 조금 힘들고 뭐 마음 아프기도 합니다만 그래도 기쁜 마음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특히 돋보이는 게 북한에서 이제 남한으로 오신 분들에 대한 인권과 또 삶의 나아짐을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하시고 또 입법 활동도 활달히 하시는 걸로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저희가 이 법안 발의하신 것 영상으로 준비했거든요.
예, 예.
먼저 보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네.
경제활동 참가율은 61%고요. 그다음에 고용보험 가입한 고용률은 한 56% 정도 되고 있습니다.
가족 창업이 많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취업에 대한 대인관계라든지 뭐 직장 내 관계보다는 가족끼리 같이 하기 때문에 좀 더 동기부여도 되고 해서 이런 측면들 때문에 창업이 좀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창업 교육이라든지 창업 컨설팅, 재정 지원 이런 부분들이 예산이나 인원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확대가 돼서 탈북민들한테 자립에 큰 도움을 많이 주었습니다. 항상 탈북민의 올바른 정착과 다가올 대한민국 통일 시대를 준비하는 지성호 의원님의 활약에 깊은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그 탈북민의 창업을 돕는 법안을 발의를 하셨는데요. 정말 이분들에게는 꼭 필요한 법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법안 내용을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대한민국에는 3만 4천여 명의 탈북민들이 이제 살고 있습니다. 뭐 초창기에는 뭐 배고파서 또 넘어온 사람들이 이제 좀 많았고요. 또 자유를 찾아서 넘어왔고, 최근 들어서는 이제 꿈을 가지고 넘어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네.
와서 이제 장사를 하고 싶은 사람들, 창업하고 싶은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제가 국회에 들어와서 보니까 좀 미비했던 점이 이분들에 대한 그런 그 교육이라든가 또 이런 뭐 이제 전문적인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의 창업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부분을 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을 법률로서 이제 명시했고, 또 이분들이 그 뭐 교육에도 이제 도움을 줄 수 있는 이제 근거가 마련됐고, 또 뭐랄까요, 리모델링이라든가 이런 좀 소소한 것에 대한 지원도 이제 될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네, 네.
원래 영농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그 교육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이번에 좀 확실하게 이제 창업도 제가 할 수 있도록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네. 예. 자, 그래서 저희가 또 한 분을 만나봤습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보고 와서 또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예. 예.
2007년도에 탈북을 해가지고요. 중국에서 한 십몇 년 살았나? 그래서 2017년도에 한국 들어왔거든요. 애가 어리다 나니 회사도 못 들어가고 애기 봐줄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전단지도 나르고 청소도 하고 식당도 다니고 못 해본 일이 없어요. 처음에는 한 동으로부터 시작했거든요. 한 동으로부터 지금 시작해서 한 200동까지 늘어났어요. 올해는 종자를 싸야 되는데 돈이 모자라가지고 재단에다 전화를 했더니 바로 되더라고요.
1,000만 원을 지원을 해줬어요.
네, 지원을 해줬어요.
조건 없이.
네, 조건 없이요. 그냥 용사만 짓는 조건으로. 비록 손도 트고 얼굴도 트고 입술도 다 트고 있잖아요. 그렇지만 그래도 대한민국에 와서 내 힘으로 벌어먹고 사는 게 보람이라고 생각해요.
네, 탈북민들의 영농 정착 지원에 관한 내용이 들어있네요. 무엇보다 이제 예산 확보에 있어서도 힘을 많이 쏟으신 것 같은데요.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예.
사실은 그 지원자는 꽤 많은 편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뭐 이제 1990년대 중후반부터 탈북을 많이 했으니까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우리 뭐 북한에서 했던 그 방법으로는 안 되는 겁니다. 그 교육을 받아야 되고 몇 개월 동안 합숙 생활도 하면서 또 어떤 품목을 이제 심을지, 그것으로 인해 가지고 판로는 어떻게 개척할지 뭐 이런 것들을 하려면 사실은 예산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와서 이제 2억 5천만 원이라는 그 예산을 이제 4억으로 이제 증액시켰고, 또 원래 15명 정도를 이제 그 1년에 교육하는데 이제 30명으로 늘렸어요. 그래서 점진적으로 좀 더 늘려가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성호 의원님께서는 북한 전문가이기도 하시지만 청년 정치가라는 이미지가 강합니다. 청년에 대해서 어떤 포부를 가지고 계시고 또 어떤 정치를 하고 싶으신지 궁금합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대한민국이 G2, G3 국가가 되는 그날을 만들어내는 정치인이 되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많은 국가들에게도 이제 존경을 받는 대한민국이 또 그런 통일 대한민국이 되기를 저는 이제 바라고 있고요. 제 나이가 지금 40살입니다. 근데 그 40살이라는 그 과정 속에서 정말 많은 것을 보고 많은 것을 경험하고 때로는 힘들었고 때로는 행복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저는 북한에서도 평양 한번 못 가봤습니다. 평양냉면도 못 먹어봤고 완전 시골에 살았는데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서 지금 이제 살고 있고, 정말 25년을 북에서 그렇게 고통스럽게 살았는데 여기 와서도 정말 단돈 5만 원 가지고 정착을 시작해가지고 지금 국회의원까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북한 주민들도 가장 잘 알고 있고요. 또 청년으로서 이제 살다 보니까 우리 주거 문제, 뭐 결혼 문제, 육아 문제 이런 부분들을 저도 너무 잘 알고 있는 겁니다. 저도 뭐 기초생활수급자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세금을 내는 사람이 됐고 임대 아파트에서 지금 전세를 살고 있지만 사실은 저 현실만 놓고 봐도 지금 우리 정치권이 청년들에게 아, 결혼을 하세요. 출산율이 저조하니까 이제 뭐 자녀들을 많이 낳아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좀 부끄러운 현실에 있는 거죠. 저 역시도 봤을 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 주택 문제, 또 뭐 이제 자녀의 문제, 교육 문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의 그 역할들을 이제 계속 이제 해나갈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정말 더욱 이제 성장하고 또 이제 정말 정치인으로서 우리 많은 국가를 위해서 이렇게 청년들이 결혼을 해주시는 것도 국익에 도움이 됩니다. 자녀를 낳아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좀 국민들에게 확실하게 인지가 되는 정치인으로서의 모습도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예.
<laughs> 자, 제가 좀 잠깐 봤더니 21대 국회 전반기에는요, 외통위에 계셨어요.
예. 예.
그리고 후반기에는 환경노동위원회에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죠?
예. 지금은 환경노동위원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재미나요. 그리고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이기도 합니다. 환경에 대한 관심이 제가 이제 많아가지고요. 환경 관련된 일도 하고 있고 또 법안 이제 소위에서 이제 법을 이제 통과시키고 뭐 이런 일들도 하고 있습니다. 노동도 이제 마찬가지인데 사실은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 우리 노동을 빼고는 이제 그 해결이 안 되죠. 그래서 그 노동에 있어가지고 정말 노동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정말 그 행복지수, 본인의 그 권리 이런 것들이 이제 훼손되지 않도록 하는 것도 이제 제 역할입니다만 또 자유민주주의 그 경제 질서가 잘 이제 진행되어 가지고 정말 이제 더 많은 기업들이 서야 이제 더 많은 이제 양질의 일자리가 나오고 또 기업들이 성장해야 그것도 세금으로 인해 가지고 국민들 복지에 또 돌리니까 그래서 이 부분들도 이제 정말 관심 깊게 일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꿈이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지금 몸으로 체험하는 것이 또 뭐 통일이 됐을 때 북한의 이제 그 노동 현실을 다 바꿔야 되고요. 북한의 환경, 물, 뭐 산림 다 이제 새로 이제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일에 있어 가지고 가장 이제 전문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조금 쉬운 길을 가려고 했다면 뭐 외교통일위원회에 있으면 제일 좋죠. 그쪽이 제 이제 주 전공 분야니까.
네.
근데 조금 도전을 했는데 너무 예, 기쁘고 예, 좋습니다.
<laughs> 네, 지금 21대의 국회의원으로서 입문을 하셨는데요. 국민들 뇌리에 어떤 정치인으로 기억되고 싶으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이제 말과 행동이 같은 사람, 이제 정치를 가슴으로 하는 사람이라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 저는 가장 성공했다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어찌 보면 그 공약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켜지지 않는 현실도 저는 많이 봅니다. 정치의 일선에서. 그런데 그런 이제 말과 이제 행동이 함께 따라가는 것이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정치이고, 전반기 외통위에 있으면서 이제 탈북민들이 현장에도 먼저 찾아가 가지고 손을 잡아주고 격려해줬던 것이 좋은 결과를 만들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말과 행동이 함께 가는 사람, 가슴으로 정치하는 사람 지성호로 기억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유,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자, 끝으로 저희에게 다음 칭찬 주인공을 좀 추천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생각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예, 예, 있습니다. 이제 김회재 의원님이십니다. 예, 김회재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지성호 의원입니다.